예, 여러분 안녕하시죠? 아, 이렇게 또 어, 유튜브 은혜대학원에 들어오신 모든 분들 정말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 <laughs> 여러분, 예, 추석 명절이 얼마 안 남았잖아요. 잘 준비하고 계시지요? 아, 그럼 여러분, 예, 오늘 예, 이제 한문 부수 시간인데요. 바로 이렇게 진도를 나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어, 오늘 이제 공부할 부수가 이제 세 가지인데요. 어, 첫째는 예, 뿔각입니다. 이 부수도 뭐 엄청나게 많이 쓰여지는 예, 부수잖아요. 예, 뿔각, 예, 예, 각이라고 있죠. 영어로 이제 H O R N 해서 예, horn, 예, horn, 예, 이렇게 예, 읽을 수 있습니다. 뿔이라는 뜻이죠. 뭐 너무나 <laughs> 예, 유명한 부수, 많이 쓰여지는 부수다 보니까 바로 곧바로 이제 예, 뿔각을 부수로 하는 이제 대표적인 한문 한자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참 많이 이거 쓰는 이제 뭡니까, 예, 그 한문인데요. 칼도자, 칼도자, 소우자. 그래서 푼다, 예, 풀이를 한다 그런 뜻이죠. 풀해, 예, 풀해라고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? 예. 그래서 영어로 이제 explain이라고 그러잖아요. E, E X P L A I N, 예, explain, 예. X P L I N, 예, 이렇게, 예, 있지요. explain. 자, 그러면 예, 예, 음, 지우고 두 번째 에, 이제 부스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 부스는 예, 지금 <laughs> 그 아내가 아, 현관문을 예, 열고 지금 들어오는 그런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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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과정이었습니다. 아, 그다음에 두 번째는 예, 예, 뭐, 아, 이것도 뭐 워낙 많이 쓰여지는 부스다 보니까 예, 뭐 우리가 잘 알다시피 말씀 음, 원이라고 하잖아요. 말씀원, 예, 말씀원, 예, 말씀원. 예. 아, 너무나 참 유명한 예, 글자죠. 예, 제가 지금 방, 이 연구실 방문을 닫았습니다. <laughs> 아, 말씀원. 자, 그러면 말씀원을 부수란 대표적인 한문 한자를 보면 예, 뭐 다 아시죠? <laughs> 뭐 훈민정음 할 때 예, 이렇게 쓰지 않습니까? 한자를. 예, 가르칠 훈이라고 그러잖아요. 예, 가르칠 훈. 예. 또 새긴다. 예. 가르칠 훈, 새길 훈. 예. 예, 가르칠 훈, 새길 훈. 그래서 영어로 말하면 I N S T R U C T, instruct. 그래서 instruct, 예, 이렇게 예, 예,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예. instruct.
자, 뭐 그렇게 많이 어려운 이제 그 한문은 아니잖아요. 예, 많이 우리가 이제 접하는, 예, 그런 한문이기 때문에 그래서, 어, 바로 우리 지우고 세 번째 부스로 오늘 배울 공부 세 번째 부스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세 번째, 예, 예, 이 곡자잖아요. 골, 또 골짜기, 예, 곡이라고 하죠. 예, 골 혹은 골짜기, 곡, 예. 영어로 말하면 이제 밸리라고 하죠. V A L L E Y, valley, 예, 밸리, 예, 밸리. 예, 발음을 보게 되면 이렇게 되거든요. 어, valley. 밸리가 곡이 밸리다. 예. 곡은 골곡이라고도 하고 골짜기 곡이라고도 한다. 예. 자, 그럼 이제 지우고 나서 어, 이 곡이라고 하는 이제 부수를 가지고 쓰여진 대표적인 한문을 보게 되어지면, 예, 시내 개라고 하거든요. 또 개울이라고 그래요. 개울. 예, 개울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. 예. 시내, 개, 개울, 개. 근데 이제 골짜기보다는 아무래도 이 시내가 물이 더 많이 예, 흐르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지 않습니까? 양이 많죠, 물의 양이. 예. 어, 영어로는 S T R E A M, stream. 예, 이렇게 읽을 수가 있죠. S T R E A M.
E A M. 예. 그래서 개, 곡, 계곡. 예. 이 곡자잖아요. 이 곡자 있잖아요. 예. 계곡, 계곡. 예. 예, 계곡. 예. 이게 계곡이라고 읽잖아요. 읽을 때. 예. 계곡. 예. 예. 어, 추석 명절이 얼마 안 남아서 오늘 이렇게 좀 공부하는 양을 적게 이렇게 가져보았습니다. 여러분 팔월 한가위 잘 보내십시오. 여러분 다음 뵐 때까지 건강하시고 오늘 이렇게 공부하러 들어오신 모든 분들 다시 한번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